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안녕하세요. 대전태평교회 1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해외 선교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1, 2, 3부 예배 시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오후 예배는 윷놀이 월드컵 척사대회로 지하 문화체육관에서 드립니다.
2월 1일 목요일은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월삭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특송 담당은 사교구이며 연습은 오전 5시 2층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2024년 대신방이 주보와 같이 가정별로 진행됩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교육국 겨울사역이 주보와 같이 진행됩니다. 태평의 미래세대들이 모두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선교국 지역사회 선교부 로뎀 카페팀에서 대성중학교 학생 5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하였습니다. 원예 클래스를 신청받습니다. 원예 클래스팀은 교회 내의 환우와 돌봄이 필요한 분들께 월 1회 주기적으로 방문해 꽃과 식물을 이용한 섬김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돌봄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및 문의는 최연희 권사님께 하시면 됩니다. 김경화 집사님이 성경 2독을, 백수연 집사님이 성경 1독을 하셨습니다.
이번 주 애찬은 임기순 권사님과 송문영 권사님 가정, 김옥자 권사님 가정, 김동윤 집사님, 박진숙 권사님, 안성배 집사님 가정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떡은 윤명한 집사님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성도 동정입니다. 최상집 권사님의 모친상이 있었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제2권사회, 제4남전도회, 제5여전도회 원래회가 3부 예배 후 본당과 2층 로비에서 있습니다.
해외 선교국 특송연습이 오후 1시 30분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당회원 부부 수련회가 1월 28일에서 29일까지 군산 일원에서 있습니다. 지방의 소식입니다. 제81회 대전 서지방 정기지방회가 2월 6일 화요일 오전 9시 문지교회에서 있습니다.
대전 서지방의 장로회, 남전도회, 권사회, 여전도회 임원이 주보와 같이 임명되었습니다. 나머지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